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주말인 오늘 부산에서는 사건 사고가 잇따랐습니다. 요양원에서는 치매를 앓던 환자가 추락해 숨졌고 차량 석 대가 추돌해 승용차가 전복되기도 했습니다. 김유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시꺼먼 연기가 건물 밖으로 뿜어져 나옵니다. 식당 내부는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까맣게 타버렸습니다. 해운대구의 삼 층짜리 상가 건물에서 불이 난 건 오늘 새벽 세 시 십 분쯤. 이불로 삼 층에 거주하던 태국인 한 명이 연기를 들이마셔 병원으로 옮겨졌고 소방서 추산 천백구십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.
단순 연기 흡입이고 저희 그 자력 대피는 아니고 저희가 올라가서 그분도 내려오면서 이제 저희 만나가지고.
경찰은 일 층 횟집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새벽 네 시 사십 분쯤 사하구의 한 노인 요양원에선 치매를 앓던 팔십 대 여성이 삼 층에서 추락했습니다.
치매 진단은 이 개월 전에 받았다고는 들었습니다.
어르신이 이제 뭐 탈출 시도라고 해야 되나?
A씨는 일일구 구조대에 의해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. 이른 아침 동래구의 한 주택가에서 사십 대가 술을 마시고 십 대 딸을 폭행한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.
그 여학생은 이제 치안센터 쪽으로 뛰어오고 있었어요. 핑크색 잠옷을 입고 있었고 목인지 머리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목까지 피가 흘린 상태에서.
경찰은 이 남성을 특수상해 혐의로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. 낮 한 시 사십 분쯤에는 사상구 삼당나들목 인근에서 승용차와 승합차 등 세 대가 충돌해 승용차 한 대가 전복됐습니다. 이 사고로 운전자 등 두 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. 경찰은 차로 변경 과정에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윤아입니다.